개념원리 확인체크 218번 풀어보게. 탄젠트 함수 주기를 변화시키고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려보고 주기가 뭐고 점근선이 뭔지 한번 찾아보자. 다시 218번 풀어볼게. 지금 이 함수는 탄젠트 x라는 기본 함수를 어떻게 변화시킨 건지 찾아보게. 일단 2를 묶어줘야겠지? 2를 빼주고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우리 평행이동에서 잘 배웠지? 함수의 평행이동에서 이 그래프는 탄젠트 2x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플러스 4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4분의 파이만큼, y축 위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지? 탄젠트 2x라는 그래프를. 이 탄젠트 2x라는 그래프는 탄젠트 x라는 그래프의 주기를 절반으로 줄인 거지. 즉 탄젠트 x라는 함수에서 4분의 파이의 값은 얘는 8분의 파이일 때 같잖아. 그치? 8분의 파이일 때 2를 곱해서 4분의 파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함수값이 가진 함수값의 정의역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잖아. 그러니까 주기가 절반으로 줄어든 거고, 우리가 배웠다시피 2분의 파이 주기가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탄젠트 2x 그래프를 그리고 탄젠트 2x 그래프를 4분의 파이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 시켜볼게. 탄젠트 x 그래프는 머릿속에 있을 거고 y축. 탄젠트 x일 때 여기 y축 왼쪽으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였는데 4분의 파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절반으로 주기가 줄어들었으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은 플러스 2분의 파이였는데 4분의 파이가 되겠지? 두 배 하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가 되고, 그치? 그러면 지금 4분의 파이씩 원점 0에서 똑같이 출발하고 이렇게 탄젠트 2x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또 2분의 파이만큼 늘어나겠지? 2분의 파이만큼. 그래서 여기 즉 4분의 2파이지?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니까 4분의 파이씩. 여기는 4분의 3파이, 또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겠지. 여기를 2분의 파이라고 쓰지 않고 그냥 4분의 2파이라고 쓸게. 그러면 우리가 보이잖아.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일단 여기다가 주기는 2분의 파이가 됐지? 주기는 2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는 4분의 4파이 하나 더 그려볼게. 한쪽으로 더. 4분의 4파이, 4분의 5파이, 4분의 4파이, 4분의 5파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지? 그리고 이 그래프, 탄젠트 2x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플러스 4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키네. 즉 얘가 0,0이 4분의 파이로 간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파란색으로 평행이동한 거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점근선이 달라지겠지. 점근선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0으로 되고 0이 4분의 파이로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4분의 파이만큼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응. 그러면 점근선이 4분의 2파이가 점근선이 되고 0이 점근선이 되지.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또 평행이동시키면 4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파란색 그래프 이렇게 올라가면서 점근선은 4분의 4파이, 그 다음에 4분의 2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얘를 이제 점근선이 이렇게 같이 그리니까 좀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잘 헷갈리지 않게. 그리고 이 그래프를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지? 요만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다시 검은색으로 그려볼게. 이렇게. 점근선은 변함없지? 얘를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점근선은 그대로잖아. 그치? 바뀔 리가 없지. 그 다음에 얘도 플러스 1만큼 올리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래프 모양이 그러면 여기다가 이동시킨 것만 따로 그려볼게. 밑에다가 평행 이동시킨 것만 따로 그려보자. 최종 그래프만. 여기 0, 점근선이 0이 됐지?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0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4분의 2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4파이 이렇게 됐지. 그리고 아까 0,0을 지났던 게 여기, 그 다음에 1로 올라왔고, 이렇게 최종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지? 여기가 2분의 파이, 아니 4분의 파이, 여기는 4분의 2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4파이. 그리고 여기도 1만큼 올라왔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즉 이렇게 써볼게. 주기는 a분의 파이잖아. 이게 2분의 파이라서 a는 2분의 1이 될 거고, 그 다음 점근선은 하나하나씩 그려볼게. 점근선은 0, 4분의 2파이, 그치? 그 다음에 4분의 4파이. 0에서 2분의 파이씩만큼 늘어나죠. 2분의 파이만큼. 여기는 4분의 6파이겠지? 즉 쓰면 2분의 1파이, 2분의 2파이, 2분의 3파이 이렇게 늘어나죠. 반대쪽에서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겠지? 반대쪽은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지. 즉 다시 여기다 써볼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 2분의 파이, 2분의 2파이, 2분의 3파이 이렇게 점근선은. 그치? 쓰면은 점근선은 그러면 점근선의 주기, 원래 탄젠트 x의 점근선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 2분의 파이, 0, 마이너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에서 이렇게 해서 점근선은 파이만큼 늘어났잖아. 그치? 그래서 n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로 이렇게 일반식으로 점근선을 모두 표현했잖아. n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이 n파이는 뭐라고? 점근선이 늘어나는 주기. 그치? 여기서는 점근선이 늘어나는 주기가 2분의 파이지? 즉 2분의 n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점근선은 2분의 파이 꼴이니까 2분의 파이 꼴로 쓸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는 지금 2분의 파이로 묶어주잖아. n 플러스 2. 이거를 그냥 큰 n 다시라고 하면은 점근선은 2분의 n 다시 파이. 그냥 뭐 이게 n 다시를 빼고 그냥 2분의 n 파이라고 쓰면 되겠지, 점근선은. 그치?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점근선이 x는 bn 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b는 2분의 1이 되고, 또 주기도 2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a도 2분의 1이 돼서 a 플러스 b는 1이 되겠지? 이렇게 점근선을 그래프로 그려서 이렇게 구해도 되고, 또 봐, 또 하나 탄젠트 x에 점근선 구하는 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탄젠트 x의 점근선은 x는 점근선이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였잖아. 그치? 그러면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거를 t로 본다면 이거의 점근선도 똑같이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잖아. 그치? 근데 우리는 이 x의 점근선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전체 이거를 t로 본, t 문자로 하나로 본 점근선이 이거고, 우리는 t 안에 있는 x의 점근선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즉 미안, x-4파이가 아니라 2x- 2분의 파이지? 요걸 t로 보고 요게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잖아. 그치? 이렇게도 점근선을 구해? 이렇게 그러면은 2분의 파이를 양쪽으로 더해주면 이 x는 n파이 플러스 파이가 되고, x를 양변에 2로 나누면 x 점근선은 2분의 n 플러스 1 파이지. 즉 요것도 그냥 하나로 n으로 보고, 그 정수니까 어차피 n 플러스 2도 정수고 n도 정수니까 그냥 2분의 n 파이로 점근선을 구할 수 있겠지. 알았지? 이 점근선 구하는 거, 탄젠트의 점근선 구하는 거 그래프로 그리면서 추측해보고, 여기 점근선 구하고 점근선이 하나의 점근선이 얼마씩 늘어나는지 그건 주기하고 관계 있겠지?